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조혁훈 목사입니다. 유월 이십육일 주일 또 이렇게 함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영상을 보아주시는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도 계속되어지는 마태복음 말씀 같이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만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를 본문으로 해서 음, 그리스도인의 선택과 책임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는 지난주에 이제 예수님의 그 예언처럼 베드로가 세 번, 어, 예수님을 배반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재판 광경을 보기 위해서 따라갔지만, 용기를 내서 따라갔지만, 어, 너도 예수님, 예수와 함께, 예수의 제자가 아니냐, 예수와 함께, 어, 같이 다녔던 사람이 아니냐라는 그 세 번의 이런 상황에서 점점 점점 이런 한계 상황이 왔을 때에, 어, 믿음이나 또 예수님에 대한 어떤 그런 열정, 이런 것들이, 어, 전혀 내 마음과 상관없이 무너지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것 가운데서, 어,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또 영적 한계 상황이 올 수 있지만 그걸 잘 이겨나가자, 이겨나가자, 성령 충만함으로, 이런 말씀들을 계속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칠 장으로 이어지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같이 또 먼저 한번 살펴보고, 그렇게 하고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함께 나누고 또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잡고 이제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잡은 대제사장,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과 백성들의 장로들은 그러니까 예수님을 잡았어요. 그리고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됐고, 이미 자기들끼리는 이제 죽여야 된다라는, 음, 이, 그, 동의가 됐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 오늘 말씀을 이제 계속, 어, 보면서 우리가 나누게 될 건데, 그렇게 동의가 됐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죽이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 죽일 수 있는, 어, 그 권한은 지금 대제사장들이나 백성들의 장로들한테는 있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묶, 묶인 채로 이제 끌고 가는 거예요. 끌고 가고 나, 나서 이제 빌라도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제 빌라도가, 아, 분명히 이제 뒤에 이제 우리가 같이 나눌 거긴 한데, 빌라도는 죄를 찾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요구에 의해서 죽일, 죽일 수밖에 없었고, 그냥 이들에게 너, 너, 너희들에게 그냥 맡길게 위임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당시에 이 유대 지역을 이, 어, 관리하던 사람은 이 유대인들이 아니라 로마에서 파견된 사람들이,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들한테는 아무리 뭐 결정을 했어도 죽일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걸 우리가 일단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말씀이 이제 가룟 유다에 대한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 때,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이자 막 그래서 이제 빌라도에게 간단 말이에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 때 이 광경을 다 보고 있었어요. 베드로만 예수님을 보고 있었던 게 아니라 가룟 유다도 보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 때에 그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는 그 상황이 일어나고 있을 때, 그리고 예수님이, 어, 예수님을 죽이자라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 때 가룟 유다도 거기 있었던 거죠. 세 번을 부인하고 통곡하고 있는 베드로, 그리고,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가 오늘 본문에 같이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연결이 되거든요. 이십육 절 마지막 부분하고. 그걸 보고 나서 가룟 유다가 스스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스스로 뉘우쳐 대제사장들에게 갑니다. 그리고 내가 죄 없는 사람을 너, 당신들에게 팔았다, 너희들에게 넘겼다라고 스스로 고백을 합니다. 스스로. 그리고 그 받은 은 삼십을 그들에게 줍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는 가룟 유다의 말을 들었던 이 대제사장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죄가 없는 사람을 내가 너희들한테 넘겼다, 이런 얘기를 하고 오늘 은 삼십을 준단 말이죠. 그런데 이들이 얘기하는 게 더 재밌습니다. 그런 건 아무 상관없다. 그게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 아무 상관없다라고. 그럼 이 사람들의 목적은 뭐예요? 예수님이 죄를 지었거나 이런 게 아니라 예수님을 죽이는 게 목적이라는 거를 계속해서 말씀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어요. 다시 받은 은 삼십을 돌려주어 주었어요. 오늘 본문 오 절입니다. 유다가 은 삼십을 성소에 던져놓고 나와요. 그리고 스스로, 아까는 스스로 이제 뉘우쳤어요. 뉘우치고, 아, 내가 뭔가 큰 오류를 범했구나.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구나. 이렇게 하면서 뉘우치고 그들에게 얘기를 하는데 그들은 무시를 하죠. 그래서 받은 돈을 다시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전에 넣, 놓고 나와요. 그리고 스스로 죄책감에 목을 메고 목숨을 끊어버립니다. 음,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이렇게 보면 참 코미디 같은 말씀이 <laughs> 나오는데 뭐냐면, 가룟 유다가 은 삼십을 다시 줬잖아요. 돌려줬잖아요. 근데 이 대제사장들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냐면 <laughs> 본문 육 절입니다. 본문 육 절. 이십칠 장 본문 육 절이에요. 유다가 도로 가지고 온 은 삼십을 이거는 핏값이고, 핏값이라고 하면서 성전의 그 성전 금고에 넣으니까 성전세를 받은, 그리고 헌금을 이렇게 보관하는, 성전을 이렇게 운영하기 위해서 모아놓는 그곳에 이거는 넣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부정하다는 거예요. 부정하다는 거예요. 너무 웃긴 상황 아닙니까? 그러면 이걸로 뭘 할까? 또 의논을 합니다. 예수님을 빌라도 앞에 이제 데리고 가놓고 좀 이렇게 가룟 유다가 돈을 갖고 오니까 이걸로는 어떻게 하지? 그러다가 결국 토기장이가 가지고 있는 밭을 사서 어, 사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밭을 사서 그 밭을 나그네들의 무덤으로 써버려요. 나그네들의 무덤. 그리고 그 밭의 이름을 무슨 묘지 이런 게 아니라 피밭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의 성취라고 마태 공동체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결국 어찌됐든 하나님이 얘기하신, 말씀하신, 그러니까 선지자들, 하나님의 세우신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다 이루어진 거죠. 이십육 장에서도 우리가 계속 보았죠. 예수님이 왜 하시고 싶, 얘기가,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하지 않고, 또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데 하지 않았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에요. 똑같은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이제 본문인데, 오늘도 여러분 이 기록된 말씀과 또 우리가 함께 눈으로 볼 수 있는 말씀과 또 들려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는 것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말걸어오심에 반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태어나면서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선택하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면서 살아갑니다. 응애하고 태어나면서부터 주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크고 작은 수많은 선택들을 하고 내가 한 선택에 대해서 책임을 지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인생, 한 사람의 삶이라고, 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선택할 때는 천천히 시간을 두고 심사숙고하면서 선택하는 것이 있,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고 순간적으로 짧은 순간에 선택해서 그렇게 선택을 했지만 그것이 옳든 그르든 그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선택들도 분명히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의 생각, 나의 생각에는 최선의 선택이라고 한 그 선택이 최악의 책임을 나에게 주어지는, 지게 하는 것, 그렇게 되는 것이 있고, 어쩔 수 없는 최악의 선택을 할 수밖에 없지만 의외로 굉장히 엄청나게 좋은, 어, 책임의 위치를 나에게 또, 어, 주는 그런 선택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선택과 책임은, 어, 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선택을 했느냐에 대해서 어떠한 책임을 져야 되는지도 우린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은 안 하면서 사는 거죠. 거의 모든 사람들이 항상, 항상 선택, 최선의 선택을 하고 최선의 선택을 하면서 어떤 최고의 선, 책임을 질 수 있는 자리를 갈망합니다. 아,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내가 최종 선택을 할 수 있는, 좋은 선택이든 어쨌든 선택을 할 때 최종적으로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 위치와 그 선택한 것에 대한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도 또 그것이 좋지 않은데도 어쨌든 책임도 크게 질 수 있는 자리를 모든 사람들은 원하며 살아갑니다. 세상에서는 좋은 선택을 하고 싶어하고 또 사람들이 가지, 갖고 싶어하는 그 책임감 있는 자리, 책임의 위치를 올려가려고 노력을 하면서 그렇게 바등바등 살아요. 그런데 그러면 나는 내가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선택과 어떤 책임을 지며 살아가라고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내가 하는 선택과 내가 지어야 되는 신앙적 책임에 대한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볼 건데요. 첫 번째, 오늘 본문 안에서 볼 수 있는 첫 번째 선택과 책임에 대한 이야기는 바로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의 선택과 책임입니다. 이들은 시종일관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 배우고 있습니다. 이들의 선택이 무엇입니까? 이들의 선택은 뭐죠? 예수를 죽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이는 선택을 계속하고 있어요. 왜 이들은 예수님을 자꾸 죽이려고 할까요? 어, 마태복음을 계속 묵상하면서 중반부 이후에서 우리가 계속 같이 나눴지만 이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과 백성들의 장로들, 그러니까 어, 쉽게 말하면 서민이 아닌 어떤 지도자층에 있거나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당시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상황이었지만 그들은 반, 분명히 누리고 있는 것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가치 개념에서 누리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위치와 재물 뭐 이런 것들을 누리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딱 등장하면서 이들의 어떤 수십 년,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지켜서, 지키고 누려왔던 그런 것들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신들을 존경하기보다는 예수님을 더 존경하기 시작해요. 자신들에게 가르침을 받으려고 하기보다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훨씬 더, 훨씬 더 원해요. 예수님의 등장과 동시에 이들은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그런 이들에게 예수님은 끊임없이 손을 내밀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마태복음을 묵상하면서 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종교 지도자들, 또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지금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손을 내밀어요. 때로는 말로 타이르기도 해요. 그리고 예화를 들어가면서 가르침을 주시기도 해요. 또 때로는 혼도, 혼도 내십니다. 혼도 내세요. 그런데 중요한 것, 이들은, 이들은 절대로 돌이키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선택에 대해서 전혀 회개하지 않고 자신들의 선택에 오류가 있다는 것을 절대로 인정하지 않아요. 자신들의 선택의 오류를 일도 알지도 못하고 인정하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읽고 연구도 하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게 참, 참 무서운 거 아닙니까? 참 무서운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이상하게 성경 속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언하신 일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이루어지는 말씀의 성취나 이런 것들은 깨닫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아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읽기도 하고 연구도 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여러분 신경 안 쓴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다니까요. 하나님의 성, 말씀의 성취를 마-, 믿지 않아요. 이 사람들 여러분 왜 이러는 걸까요? 그 분명한 이유는 조금 전에 이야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신들의 선택이 옳지 않음이 밝혀지면, 자신들의 선택이 옳지 않음이 밝혀지면 자신들의 모든 것이 무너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지금 이, 이, 이런 표현이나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가 참 요즘에 많이 어디서, 어디선가 보거나 들었던 뉘앙스의 이야기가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뉘앙스로 설명하거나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런 집단들이 있죠. 어떤 집단이죠? 이단입니다. 이단들이에요. 자신들이 잘못된 선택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선택에 맞게 해석을 해서 자기들이 이야기하고 자기들한테 일어나는 어떤 상황들에 맞게끔 말씀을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말씀을 말씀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 자, 본인들이 본인들의 어떤 상황, 처지, 환경에 맞게끔 이 말씀을 해석을 해서 그런 것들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런 같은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들으면 어떨까요? 솔깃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가짜라는 게 밝혀지면 무너지기 때문에 그걸 또 어떻게 해서라도 지키려고 해요. 더, 더 아픈 건 뭐냐면 여러분, 이걸 아는데 진짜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것에 현혹되고 이런 것에 넘어진다는 거예요. 이런 잘못된 선택과 책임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 선택을 따라가고 그 책임을 따라간다니까요. 왜 이럴까요, 여러분? 왜 그러는 걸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진짜를 진짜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할 때 그 얘기를 했죠. 은행에서 위조 지폐를 걸러내는 그 은행원들이 제일 많이 연구하는 게 위조 지폐를 연구하는 것이 아니래잖아요. 진짜 지폐에 대해서 연구한다잖아요. 그러니까 진짜를 알아야 가짜가 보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진짜를 희미하게 아니까 가짜가 이렇게 봤을 때 그 가짜가 진짜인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잘못된 해석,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잘못된 책임을 지고 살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의 삶을 여러분, 우리도 선택해서 우리다, 우리도 책임지며 살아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넘어지고 현혹되는 이유는 진짜를 진짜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기가 좋은 것을 선택하니까, 그러니까 책임도 선택한 자기가 짓는 거예요. 잘못된 선택을 했으니까 자기가 책임을 져요. 진리를 선택을 합시다, 여러분. 진짜를 선택을 합시다. 진리고 진짜를 선택하는 사람은 여러분, 그 책임이 진리를 선택하는 사람한테 있지 않아요. 그 진리가 그 사람을 책임져줘요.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선택이 가장 좋은 선택이에요. 자기들만을 위한 선택. 이런 잘못된 선택은 바로 욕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욕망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인간의 본능, 죄의 본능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런 잘못된 선택과 책임을 지, 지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성경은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어떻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으니라. 아멘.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건 여러분, 욕망과 욕심과 본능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욕망과 욕심과 본능은 여러분 어떻게 해요? 그것이 잉태해서 잘못된 선택을 자꾸 하다 보면 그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그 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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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서 어떻게? 사망을 낳는 거예요. 그 책임이에요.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 지금 지금으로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 전문 사역자들을 의미하는 수도 있습니다. 이들을 또한 도와서 함께 사역하는 직분자들, 여러분 이들의 직분과 이 사역의 역할은 권력이나 특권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들도 지금 그 가지고 있는 역할들, 종교적 신앙적 역할들을 특권인 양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 이 세상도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직분과 사역적 역할은 특권이나 권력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 착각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그래야 진짜를 볼 수 있고 진리를 선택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하고 하나님의 책임을 지면서 살아갈 때 그 사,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명자, 사명으로 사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 달란트, 비전 그런 것들이 있습니까? 그것들을 여러분 발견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특권이 아니라 선물로 이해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것은 특권이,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선물이라고 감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선물을 어떻게 사용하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나만을 위해서 선택할 때, 나만을 위해서 사용할 때 그것은 특권이 되고 권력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그런 사용이 아니라, 그런, 그렇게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나만을 위한 특권처럼 사용한다면 그 책임도 반드시 내가 져야 합니다. 그러나 나에게 주신 그 은혜의 선물, 그 은혜의 선물, 그 하나님 은혜의 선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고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한다면 그 책임은 반드시 하나님이 져 주신다는 사실, 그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나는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전도사로, 리더로, 그리스도인으로 어떤 선택을 하며 어떤 책임을 지며 살아가기를 기대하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택, 영혼을 세우고 살리는 선택과 책임을 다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셔서 그 책임이, 나의 인생의 책임을 하나님이 져주시는 그런 위대한 주인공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안에서 볼 두 번째 선택과 책임은 바로 가룟 유다의 선택과 책임입니다. 본문 삼 절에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정죄됨, 그러니까 사형 판결을 받은 것을 보고 스스로 뉘우칩니다. 예수님이 죽게 된 그 판결을 보고 스스로 뉘우칩니다. 그리고 오 절에 이십칠 장 마태복음 오 절, 이십칠 장 오 절에 유다는 은 삼십을 성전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을 메어 생명을 끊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이 유죄 판결을 받는 상황들을 보고 내가 무죄한 피를, 내가 무죄한 피를 팔았고 죄를 범하였다 라고 스스로 고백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회개 아닙니까? 회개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중요한 건 뭐냐면 회개를 했지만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에 그는 그곳을 떠나 스스로 목숨을, 목을 메고 죽어버립니다. 유다의 자기만을 위한 선택은 죄책감에 자기의 선택의 책임으로 돌아옵니다. 유다의 자기 선택의 책임은 본문 오 절처럼, 오늘 본문의 오 절처럼 사망, 죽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이십육 장에서 베드로는 세 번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세 번이나. 이 배반하는 것도 그냥 배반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같이 나누었죠. 처음에는 오리발을 내밀면서 난 예수를 모른다. 네가 하는 말이 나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두 번째, 여러분, 우리가 배반할 때는, 그러니까 모른다고 할 때는 맹세를 합니다. 모른다고 맹세를 해요. 세 번째 모른다고 배반할 때는 저주하면서 맹세합니다, 여러분. 아까 우리가 야고보서 말씀 봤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반할 때 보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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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커져요.
그러나 베드로는 철저하게 회고, 회개하고 통곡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것처럼 젊을 때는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책임을 지며 살아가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배반한 다음, 배반, 예수님을 배반한 다음에 베드로는 회개하고 베드로에게 띠띠우고 베드로, 베드로를 데리고 다니는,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고 그 사명을 감당하게끔 하는 하나님에 의해서 베드로의 삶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여러분 무엇일까요? 베드로는 베드로를 처음 부르실 때 그 말씀, 이제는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는 예수님의 그 말씀의 예언의 성취죠. 이것이 바로 유다의 선택과 책임, 그리고 베드로의 선택과 책임의 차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도 같이 예배를 드리고 주일을 지키며 주일 성수를 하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책임을 지면서 살아가시겠습니까? 우리에겐 참으로 많은 신앙적 한계 상황이 옵니다. 앞으로 더 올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선택과 어떤 책임을 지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겠습니까? 우리가 함께 결, 우리 함께 결단합시다. 이, 시, 이 시간 이후에 우리 모두는 철저하게 회개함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택의 자유마저, 선택의 자유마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십시다. 그 선택의 책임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돌려서 우리에게 주실 겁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위대한 선, 믿음의 선택과 책임을 지는 주인공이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삶의 선택은 분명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유입니다. 이 자유, 이 자유, 나만을 위해 나의 욕심, 나의 욕망, 나의 본능대로만 선택하고 살아간다면 그, 그것에 대한 책임은 분명히 어쩌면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들, 백성들의 장로들이 져야 될, 또 빌라도가 져야 될 책임과 같이 나에게도 그러한 책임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나에게 부여된 선택의 자유도 주님 앞에 내려놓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선택하고 사용한다면 나의 부족하지만 나의 선택의 책임은 반드시 하나님이 져주십니다. 나의 삶의 책임, 내가 짓는 삶의 주인공이 아니라 나의 삶의 책임, 하나님이 져주시는 하나님의 백성, 예수님의 제자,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 주인공, 오늘 말씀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이 이 주인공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다운 선택과 책임으로 우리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다시 시작된 한 주간도 이 올바른 선택, 믿음의 선택을 통한 하나님의 책임으로 살아가시며 승리하는 한 주 되십시오.